안녕하십니까. 서울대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자, 이번엔 개인회생 신청서 작성 이폼 형식의 삼 단계 변제계획안 작성 방법에 대해서 들어갈 겁니다. 자, 아주 쉽죠? 여러분들은 뭐 다 했기 때문에 이제 아까 채권자 목록 할 때 별채권 있죠? 그게 제일 어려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됐고 이제 그 여러분들이 원래 그것도 하기 싫으면 지중해 파는 프로그램이 있어. 로캠프라고 그거 사서 하면 그냥 묻는 대로 물으면 아까 그런 걱정할 것도 알아서 그냥 숫자만 입력해주면 돼. 그냥 자동 싹 다 돼. 여러분 그것도 뭐 몇만 원 주고 돈 내고 사기 싫어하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이 개고생을 무릅쓰면서 지금 이폼 형식으로 물을 알려주는 거야. 아휴, 이런 걸 누가 어떤 변호사가 입력하고 있겠냐. 처음에 연습하고 배운다면 모를까? 누가 해 이걸. 자, 변제가 봅시다. 아까 이제 여기까지 채권자 목록까지 끝나서 변제간 단계 온 거지. 자, 이미 입력돼 있는 건 전 단계에서 입력했던 것들이야. 근데 이제 변제계획에 너무 수정되는 경우가 있었어. 보정명령에 수정해라 그러면 수정된 날짜를 여기다 해야 되겠지. 처음에 일월 일일 날 접수했는데 보정명령 나와서 내가 뭐 일월 십오일 날 변제계획안을 보정 바꿔서 낸다 그러면 여기다 작성일자 일월 십오일로 바꿔야 되겠지. 여기 거 이미 이거 바꾸려면 저 일 단계로 가서 바꿔야 된다. 이거는 수가 여기서는 없지. 일 단계에서 제일 첫 단계에서 이미 다 입력해 놓은 거지. 이걸 바꾸고 싶으면 일 단계로 돌아가서 바꿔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변제 제공되는 게 여러분들은 소득만 하시면 돼. 여기 쓸데없는 뭐 압류적립금을 놓아야 된다든지 재산을 처분해서 해야 된다든지 그런 사람들은 싸게 해줄게. 이거야 못하니까 <laughs> 요 소득으로만 하는 사람들만 해. 그래서 근무장소 재직증명서 보고 써야지. 재직증명서 당연히 첨부했겠지. 여러분들 아까 그 수입 및 지출 목록 만들었겠지. 자, 그래서 봐야지. 아, 보여주면서 해야죠. 아까 여기 혼자 신청 이거는 만들어야 된다 그랬지. 여러분들은 미리 대법원 전자민원 때 양식 모음에 가서 이거 만들어야 된다 그랬지. 여기다 해. 여기다 써야지. 회사 이름, 뭐 사원, 언제부터 근무, 평균 내본이 백구십만 원이었지. 그래서 여러분들 재직증명서하고 급여 산정한 내용, 뭐 급여 명세표라든지, 급여는 어떻게 산정을 그랬어? 현재 직장 최근 십이 개월 했지. 과거 직장은 필요 없어. 현재 직장. 현재 직장 삼 개월 다녔다는 삼 개월 가지고 평균 내면 되는 거지.
얘는 이제 지금 백구십만 원이라는 거야. 실수령 사 대 보험 빼고 실수령 평균이니까 백구십만 원이라는 거지. 그래서 일 인 가구로 해서 육십 퍼센트 빼고 이제 매달 내는 거지. 일 인 가구 이천이십삼 년도 일 인 가구 개인 중위소득이 이백칠만 칠천팔백구십이 원이야. 그래서 일 인 가구 개인에서 생계비가 백이십사만 육천칠백삼십오 원 빼고 남는 걸 갚으니까, 자, 그럼 아, 어떻게 해보자. 근무장소 재직증명서 있지? 팔 달고 써먹어야지 뭐. <laughs> 여러분들 다 외웠겠어. 우리 사무실 주소. 삼백칠십이 층. 자, 월평균소득 얘 백구십, 백구십만 원이었지? 수입지출목록 다 작성해놨지? 자, 그래서 수입지출목 부양할 때 일 인으로 했지? 자, 그러면 육십 퍼센트는 예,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육십 퍼센트로 했는데 법원에서 자꾸 그렇게 시키지. 아우, 네가 무슨 육십 퍼센트로 해? 예? 오십 퍼센트만 해. 오십 퍼센트. 그러면 여기에다가 영 점 오를 곱해야 되겠지. 이백칠만 칠천구십칠에다 영 점 오를 곱해서 여기다 써야 되겠지. 얘는 처음이니까 일단 육십 퍼센트 해야 되지. 추가 생계비나 요구할 사람들은 요 밑에다 써야지. 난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한 칠십 퍼센트 더 달라야지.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은 나한테 맡겨. 이걸 일이사육 칠삼오로 쓰는 거지. 이사육 칠삼오. 일이사육 칠삼오 원을 쓰겠다는 거야. 육십 퍼센트. 기준주세. 법원에서 만약에 아까 얘기도 했지. 너는 오십 퍼센트만 써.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네? 여기다가 오십 퍼센트 곱한 걸 써야 되겠지. 이공칠칠팔구에 오십 퍼센트 곱한 걸 다 써야 되겠지. 그럼 이거 해당 사항 없다. 그치? 네, 여러분 개인에서 재단 채권 있는 사람한테 맡겨놔. 싸게 해줄까? 뭐 양육비 그런 거 말이야. 서울회생법은 다루는 법은 없어. 네. 자, 변제 기준 원금이라고 보시면 돼. 원금. 뭐 어떤 때 원리금을 하냐면 채권자 중에 원금이 빵원인 놈이 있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해주면 돼. 특이한 경우. 그러니까 다 여러분 원금이라고 하면 돼 무조건. 이거는 이미 저 일 단계에서 다 입력해 놓은 거지. 기타 사항도 다 아까 전 단계에서 다 들어야 되는 거야. 한 거야. 얼마나 쉬워. 변제가 다 된 거야. 이리리리리리 리리리리 리리리리리리리리. 자, 이거 저장해야지. 이제 여기다 입력했고. 항상 입력했으면 저장해야 돼. 이렇게 저장.
딱 했지. 이거 뭐 건들 거 없지. 전에 다 입력해서 나온 거지. 다음으로 가야지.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변제계획 표 다 만들어졌네. 아, 월 이제 월급에서 그 일 인 가구 육십 퍼센트 빼고 월 이거 변제하는 거지. 여러분들은 뭐 회생위험 보수, 아, 회생위험 보수할 사람들이 이거로 하면 안 돼. 이거 일 퍼센트로 돼 있는데 그 정도 있다고. 그래서 법원들 막 삼 퍼센트도 올라가고 그래. 아, 건들 것도 없는 거지. 자, 변제 내역 보시면 눌러서 보고 변제율 사십삼 퍼센트 나왔네. 어휴, 적당하네. 여기서 이제 마지막 볼 건데 요건 다음번에 하자. 또 다음 요거 요거 이제 요거 다음번에 하자. 변제 예정액 표. 그 요거만 하면 돼. 요거 청산가치 산 총 변제액의 현 유보액이 이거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이천삼백오십일만 칠천육백십이 원을 앞으로 낼 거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다가 재산가치를 평가해 보는 거야. 그거 하나 하는 것만 그리고 여기서 피고하자 또. 이거야 이거 이거 다음번에 어?